게이밍 유선 헤드셋을 찾고 계신다면 DAREU 이에이치 칠삼삼 사운드 플레이는 최고의 선택이 될 수 있습니다. 세련된 디자인과 뛰어난 음질로 많은 사용자들이 만족을 표하고 있으며 풍부한 삼백육십 도 사운드와 강력한 오십오 밀리미터 네오디뮴 드라이버가 몰입감 넘치는 게임 환경을 만들어줍니다.
Artlist dot i o.
잡음 제거 마이크와 유선 리모컨, 엘이디 라이트 등 다양한 부가 기능이 탑재되어 있어 편리함과 멋스러움을 동시에 누리실 수 있습니다.
Music licensing reimagined.
사용자들은 소리가 선명하고 마이크가 좋아요. 가성비가 뛰어나요. 게임할 때 몰입감이 높아져요. 라는 긍정적인 후기를 남기며 뛰어난 성능과 디자인에 높은 만족도를 보여줍니다. 이 헤드셋은 다양한 콘솔과 피씨에 호환되어 어떤 환경에서도 최상의 게이밍 경험을 제공하는 믿음직한 제품입니다.
혹시 방금 보신 제품 마음에 드시나요? 지금 바로 더보기 클릭하고 링크 확인해주세요. 감사합니다.